자, 이제 여러분들 제3편으로 넘어갑니다. 자, 중개 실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자, 이 중개 실무 부분에서도 일단 7문제, 30여 분에서 1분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은 그 다른 과목과 연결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른 과목을 열심히 공부하면 이 중개 실무를 조금 소홀히 해도 되는데요. 그러나 이제 다른 과목과 연결되는 부분도 가셔서 한 번씩 다뤄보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러면 253페이지에 보면 중개실무 의하는 부분인데, 자, 중개실무란 뭔가라고 하는 부분 뭐죠? 자, 기본적으로 중개실무는 뭐다? 중개계약을 체결하면서 중개가 어떻게 돼요? 완성될 때까지. 자, 중개계약을 체결하면서 중개가 완성될 때까지 요 사이에 행하는 모든 업무를 말합니다. 자, 누구에게? 의뢰인에게 행하는. 자, 중개계약 체결하면서 중개계약서 쓰지요. 물건 조사하지요. 설명하지요. 계약서 쓰지요. 모두 다 중개실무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 중개계약이 중개실무의 출발점이다라고 합니다. 자, 중개계약의 출발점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중개계약 출발점이니까 이게 이제 예전에 시험 문제 어떻게 나왔냐면 다음 중 중개실무의 출발점을 해놓고 중개의뢰 접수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자, 중개계약이란, 자, 의뢰를 하죠. 청약이고 그걸 접수하면 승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개계약을 출발점이라고 일단 표현하는 거예요. 중개가 완성되면 중개실무는 종료된다. 그러니까 실무의 출발점은 중개계약이고 그 다음에 실무가 끝나는 시점은 종료되는 시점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자, 이제 완전히 끝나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거래가 완성되는 시점. 이건 뭐죠? 자, 중개 완성은 계약 체결이고 거래 완성은 잔금 지불이에요. 이 사이에도 실무가 존재한다. 자, 뭐 등기 업무라든가 확정일자 받아주는 거라든가 이런 건 사실은 실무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선관주의 의무가 있습니다. 자, 선관주의 의무란 뭐냐면, 자, 개업공개사가 계약이 체결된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잔금이 지불되는 시점까지 권리관계 여부를 철저히 확인을 해줘야 돼요. 실제로 이건 판례에서 나온 부분인데요. 주택임대차 판례에서 나온 겁니다. 뭐냐면, 자, 이때 계약 체결 시에, 자, 주택임대차 계약서 씁니다. 이때 권리관계가 없었어요. 근데 보통 보면 여러분들 아마 저기 임대차를 해보신 분이나 뭐 집주인 입장이나 다 한번 여러분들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 권리관계가 없었습니다. 저당권이 없었어요. 근데 보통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입주하는 시점, 짧게는 일주일이고 길게는 2, 3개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사이에 저당권이 설정됐는데 그거를 미처 개업공개사 확인하지 못하고 그냥 들어갔다가 나중에 그것 때문에 경매가 들어갑니다. 경매가 들어가서 이 임차인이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되게 됐을 때 그 책임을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물었던 실제 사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에 선관주의로서 권리관계 여부를 확인해봐라 라는 부분입니다. 자, 실무는 일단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254페이지에 보면 중개 3요소 부분 나오는데, 자, 부동산 중개 3요소는 개업공개사, 의뢰인, 중개대상물 이 세 가지가 중개 3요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중개 실무 과정을 보면, 자, 중개의뢰 계약 체결하고 계획 수립하죠. 자, 사전에 중개활동과 비슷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계획 수립하고 조건 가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중개활동, 판매활동하고 계약 체결하고 하는 부분이 다 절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개 완성 이후에 일단 개업공개사 의무로서 선관주 의무 있었죠? 그 다음에 계약금도 예치 관리, 계약금 예치, 계약 체결하고 나서 계약금 예치하면 그 관리 의무도 있었죠? 부동산 거래 신고 의무도 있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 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다 실무로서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중개 실무, 그러니까 중개가 완성된 이후의 의무로서는 뭐가 있다? 중개가 완성된 이후로서 의무가 일단 기본적으로 선관주 의무가 있다는 게 판례에서 나온 거니까 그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중개업 경영 및 중개입법인데요. 중개업 경영, 자, 이것도 예전에 시험 문제, 요즘은 거의 출제 빈도가 낮습니다. 중개업 경영의 특징으로는 경영관리론이 빈곤하다. 자, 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부분이 많았죠, 옛날에는요. 근데 수요자 공급자가 비고정적이고 비노출적이다. 그래서 이걸 뭐 현재도 마찬가지죠. 이게 팔고 사는 사람들이 고정돼 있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고객의 의사일정이 유동적이다. 쉽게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진 않고요. 부동산 시장도 복잡하고 업무가 좀 다양한 부분도 있고요. 인사관리 비중도 높다. 자, 중개보증 소속공개사도 인사관리 비중이 높고요. 기획과 통제가 곤란한 부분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순수익이 유동적이다. 이건 부동산 경기라든가 능력에 따라서 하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중개업 경영 전략은요. 여러분들 일단 그냥 참고적으로 이거 나중에 그 경영전략은 합격하고 나서 보셔도 돼요. 특히 뭐 사무소의 입지 선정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예전에 한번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어요. 자, 배후지도 중요하고 예전에 한번 딱 한번 요 입지와 관련된 부분 나온 적이 있었는데 배후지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하지만 부동산의 유동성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만 여러분들 일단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중개기법을 보죠. 여러분들이 263페이지에 보면 중개기법. 자, 그거 보니까 이제 중개대상물 수집 있죠. 중개대상물 수집은 직접 수집 방법과 간접 수집 방법으로 나눠져요. 자, 직접 수집 방법과 간접 수집 방법으로 나눠지는데 이때 직접 수집 방법은 직접 발로 뛰어다니는 거죠. 공지, 공간을 조사한다든가, 자, 이런 것들이죠. 호별 방문, 전화라든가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이제 실무상에서 보면 뭐 이게 교재는 없지만 이런 것들에서 명함 작업이라는 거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부동산을 사무실 차리면 아파트 단지라든가 요즘 아파트 단지 참 들어가기가 좀 힘든데, 자, 단독주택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문에다가 이렇게 명함 갖다 저렇게 붙여놓은 거 있죠. 이것도 하나의 직접 수집 방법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특히 공지공가조사가 직접 수집 방법이다라는 것은 시험 문제 한번 나왔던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간접 수집 방법은 제3자의 소개에 의해서 하는 부분이죠. 자, 제3자의 소개에 의해서 하게 되는데 주로 이제 인맥을 통해서 많이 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특히 이런 제3자 소개가 무등록 업자면 안 되겠죠. 자, 이제 직접과 간접 수집 방법에 대한 부분 간단한 개념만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면 돼요. 중개계약. 중개계약은 자, 리스팅이라고 합니다. 자, 중개계약을 영어로 뭐라 한다? 리스팅이라고 하는데 이런 중개계약과 관련된 부분에서 보면 자, 성격이 나오죠. 자, 266페이지에 보면 이것도 시험자 가끔 나왔던 분이에요. 자, 중개계약은 낙성계약이고 그 다음에 불요식 계약이고 쌍무유상계약입니다. 자, 낙성계약이다. 의사의 합치만으로서 계약의 효력이 성립되는, 이건 민법에서 계약의 종류의 개념과 관련해 보서는 아마 다 공부했을 거예요. 낙성계약, 청약과 승낙에 의해서 계약의 효력이 성립되는 거죠. 의사의 합치만으로서 성립되는 것이 낙성계약이죠. 그 다음에 쌍무유상계약이다. 자, 그래서 중개계약은 쌍무계약이면서 뭐가 된다? 유상계약이고, 그 다음 불요식 계약입니다. 특별한 요식행위가 없어도 효력이 발생되는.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전속중개계약도 불요식 계약이에요. 그럼 왜 전속중개계약은 왜 불요식 계약이냐? 전속중개계약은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해 줘야지만 되죠. 이거 사용 안 하면 업무정지 처분 받는데요. 근데 왜 불요식이냐? 이 서식을 사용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전속중개계약의 효력은 당연히 어떻게 하는데 발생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요식 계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전형 무명계약이고요.
자, 중개계약은 14가지 계약 종류에 포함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비전형 계약이다라고 볼 수 있고, 위임계약과 유사하다라고 합니다. 자, 위임계약과 유사하다. 자, 14가지. 지금 15가지죠? 민법의 계약 종류가 지금은 14가지, 15가지입니다. 자, 15가지의 계약 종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비전형 계약, 이름이 없다 그래서 무명계약이라고요. 자, 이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저기 이 15가지 계약 종류 중에서 그럼 굳이 비슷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따진다면 위임계약과 유사하다라고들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개계약의 종류. 자, 중개계약 종류 성격으로 보면 돼. 자, 이거는 공인중개사법에서도 한번 봤던 겁니다. 가끔 시험 문제 나와요. 지금 이 강에서 배우는 것은 아주 출제 빈도가 높진 않아요. 그러나 알고는 넘어가셔야 돼요. 자, 일반 중개계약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자, 전속 중개계약, 그 다음에 또 독점 중개 있죠? 독점 중개계약, 그 다음에 공동중개계약, 그리고 순가중개계약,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일반 중개계약 부분은요. 일반과 전속은 이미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 법령에서 봤던 부분이에요. 자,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중개계약, 일반 중개계약은 의뢰인이 여러 개업공개사에게 경쟁적으로 의뢰해서 그 중에서 거래가 성사되는 개업공개사만 보수를 주는 거, 요거를 일반 중개계약이라고 한다. 여러 군데 의뢰했다가 거래를 성사시킨 개업공개사 보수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전속중개계약은 자, 특정한 개업 공인중개사를 정해서 그 개업공개사에게만 의뢰하는 것을 뭐라 한다? 전속중개계약이라고 한다 그랬죠. 이 전속중개계약 관련된 부분 여러분들이 자, 제가 전속중개계약 부분 중개사법에서 이런 얘기했을 거예요. 나는 너에게만 의뢰를 하겠다라는 계약이 전속중개계약이에요. 다른 데 의뢰하지 않고 너한테만 의뢰하겠다라는 계약입니다. 그러면 독점중개계약은요, 완전한 독점권 행사하는 건데, 자, 나는 너를 통해서만 뭐 하겠다? 거래하겠다. 자, 전속은 의뢰를 너한테만 하겠다라는 약속인데요. 독점중개계약은 거래를 너를 통해서만 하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럼 자, 거래를 너를 통해서만 하겠다 그러니까 완전한 독점권을 행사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전속과 독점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을 개념을 일단 체크를 해보시고, 자, 그러면 공동중개계약은 여러 개업공개사가 같이 하는 거죠. 주로 정보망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부동산 거래 정보망. 그 다음에 순가중개계약은 의뢰인이 제시한 가격보다 더 높게 거래가 돼요. 자, 의뢰인이 제시한 가격보다 더 높게 거래가 됐을 때 그 차액을 개업 공인중개사가 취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순가중개계약이에요. 자, 이건 뭐냐면 나 1억만 받아줘. 더 받으면 너가 줘. 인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많이 이런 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나 1억만 받아줘. 더 받으면 너가 줘. 그럼 개업공인중개사 입장은 되게 좋죠. 자, 그러면 개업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1억만 어쨌든 상대방에게 받아주면 돼요. 1억 1천 받으면 1,000만 원 내 거고 1억 2천 받으면 2천만 원 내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죠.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것은 순가중개계약은 그 계약 자체가 중개사법에 위반되는 것은 아니에요. 1억만 받아줘. 더 받으면 너가 줘. 까지 계약이죠. 그러면 이럴 때 더 받은 부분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래서 더 받는 부분이 법정 보수를 초과하면 초과 수수료 위반되지만 더 받으면 너가 줘까지 약속은 아직까지 더 받은 부분이 얼마나 더 받는지 모르죠. 중개사법 위반되는 계약은 아니다. 자, 순가중개계약이 중개사법에 위반되는 계약은 아니다. 그러나 위반될 수 있는 계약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것은 일반 중개계약, 정보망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중개계약은 공동중개계약, 중개사법에 위반될 수 있는 중개계약은 순가중개계약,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개계약이 주로 구두계약으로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구두계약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져? 분쟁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걸 문서화해보자 라고 해서, 자, 일단 중개계약서 나와요. 그러면 중개계약을 서면화 이행했을 때 장점이 268페이지 나옵니다. 부동산 거래에 자주적 통제를 할 수 있다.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거예요. 부동산 거래에 대해서 자주적 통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유통시장 정비 근대화에 기여할 수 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서면화하고 하다 보면 정보망 같은 데 막 공개하죠. 자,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 의뢰인 간의 분쟁을 예방할 수 있고요. 투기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개계약서. 자, 일반 중개계약서 보죠. 일반 중개계약서, 이거는 의뢰인이 개업공개사에게 작성을 요청할 수 있다. 이때 요청받은 개업공개사는 반드시 할 필요가 없죠. 다만 일반 중개계약서 기재할 때 필요적 기재사항이 있었죠. 위치 및 규모, 거래전 가격, 거기에 따른 보수, 준수사항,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 중개계약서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반 중개계약서 기재사항이 69페이지, 70페이지, 71페이지에 있는데 이거를 서식을, 자, 272페이지로 보세요.
서식 갖고 공부해야지만 되겠죠? 자, 272페이지에 보면 일반 중개계약서 부분이 나옵니다. 이 일반 중개계약서 요거는 자, 의뢰인이 개업공개사 작성을 요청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청받아도 할 필요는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일반 중개계약서는 국토교통장관이 표준서식청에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표준서식이 이렇게 법정서식으로 있죠. 그리고 이거는 3년간 보관 의무가 없습니다. 3년간 보관해야 한다 그러면 틀려요. 그러면 이때 을의 의무사항과 갑의 권리의무가 나오는데, 을은 누구냐면 개업 공인중개사입니다. 그래서 조속히 이루어지도록 성실히 노력하라 라는 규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 갑의 권리 의무가 있는데 이 갑의 권리 의무는 누구예요? 갑의 권리 의무는 의뢰인이죠. 그래서 갑은 이 계약도, 자, 이건 밑줄 쳐놓고 꼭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시험 문제 두 번 나온 문장입니다. 이 계약에도 불구하고 중개대상물을 거래가는 중개를 다른 개업공개사한테 의뢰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자주 나왔던 부분이니까 기억해 놓으시고, 그냥 확인 설명 의무를 이해하는데 협조하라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예기간은 3개월 원칙을 하되 별도로 정한 경우 그 기간에 따르고요. 보수 몇 프로 몇 원, 손해배상 책임, 과다 징수했으면, 과다 수령했으면 차액 환급하고, 확인 설명 소홀해서 재산상 피해 발생했다면 손해액 배상한다. 이런 손해배상 책임 규정이 있고요. 여기서 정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별도로 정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서명 날인하는데 의뢰인과 개업공개 서명 날인합니다. 서명 미시 아니고 또는요, 둘 다 또는. 여기서 조심할 것은 소속 공인중개사의 서명 또는 날인란이 없습니다. 일반 중개계약서든 전속중개계약서든 소속 공인중개 서명 또는 날인란이 없다. 그러니까 소속중개사는 이거를 업무를 한다 하더라도 서명 또는 날인할 의무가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뒷면 내용으로서 권리 이전용 있죠. 자, 소유자 및 등기명인, 그 다음에 중개량 표시, 권리관계, 거래규정, 군법상 제한, 중개료 금액이 있는데요. 특히 중개대상물 표시 부분에서 은행융자, 권리금, 제세공과금, 월 임대료 보증금, 관리비 등이 있다는 거, 요걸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권리 취득용으로서는 희망물건, 희망가격, 희망지역 이런 것들이 있다. 자, 요런 주의사항들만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속중개계약서, 전속중개계약서라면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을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277페이지를 보면 전속중개계약서 부분이 있는데, 이 전속중개계약서 부분을 보면 여기 거, 자, 갑, 을의 의무사항과 갑의 권리 의무를 이거는 공인중개사 배우셨죠? 자, 그거 빼고 나면 나머지는 일반 중개계약서 작성법 같습니다. 그러니까 을의 의무사항, 그 다음에 갑의 권리 의무, 요거 빼고 나면 뭐가 같다? 일반 중개계약서와 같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279페이지에 보면, 자, 이제 그나마 여기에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았던 부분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중개대상물의 특징 분석. 자, 그러면 중개대상물의 특징 분석을 뭐라 한다? 자, 셀링 포인트라 합니다. 자, selling point. Sell, 팔다 하죠? 파는 데 있어서의 포인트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일본식 표현으로서는 판매 소구점이라고 그러고 우리나라식으로서는 특징 분석이라고 그러고요. 이걸 조금 더 상세하게 다시 해석한다면 그 물건에 대한 뭐예요? 장점입니다. 다시 한번 셀링 포인트는 뭘 얘기한다? 물건에 대한 장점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자, 구매자, 권리 취득 의뢰인이죠. 권리 취득 의뢰인에게 만족을 주는 특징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거 장점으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권리 취득 의뢰인에게 만족을 주는 특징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이렇게 장점을 선정하는 이유가 뭐예요? 장점을 선정하는 이유는 장점을 뽑아내가지고 추출하는 거, 셀링 포인트를 추출한다 그러거든요. 장점을 뽑아내가지고 이걸 집중적으로 강조함으로써 거래가 쉽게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장점을 너무 많이 설명해도 탈이에요. 자, 여러분들 아마 물건 사러 한번 가보세요. 뭐 가전제품을 사러 간다든가 옷을 사러 간다, 뭐 여러 가지 다른 물건을 한번 사러 간다 봅시다. 좋다는 것만 잔뜩 설명해 놓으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진짜 좋은 건지를 판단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마케팅에서 보면 이것도 마케팅 이론에서 나온 건데요. 장점을 두세 개로 압축시킨 다음에 그 압축시킨 장점을 집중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효과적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장점은 세 가지 측면의 장점이 있었죠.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법률적 측면, 경제적 측면, 기술적 측면 세 가지 측면의 장점이 있습니다. 경제적 측면으로서는, 자, 법률적 측면으로서는 일단은 공법상 이용 제한이나 거래 규제가 없다라든가 이런 것들이고요. 경제적 측면으로서는 자, 일단은 가격이 싸다, 임대료가 싸다는 거죠. 그다음에 또 경제적 측면으로서는 뭐냐면 투자 가치가 있다. 이것도 경제적이에요. 그러니까 가격과 관련된 부분이라면 일단은 경제적 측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기술적 측면은 부동산의 기초나 설비, 시공 이런 것들이죠. 동선 이런 것들 하나의 자, 기술적 측면으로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셀링 포인트 특징으로서는 부동산이 지니는 셀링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멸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왜 소멸하느냐? 자, 이 셀링 포인트는 자, 일단 먼저 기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는 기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만 얘기합니다. 이런 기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멸한다. 왜 소멸하냐면 시설 설비 등이 어떻게 돼요? 노후화되는 부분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셀링 포인트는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자, 부동산이 지닌 셀링 포인트는 자, 부동산의 특징 있죠. 개별성 때문에 다양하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멸한다. 금방 얘기했었죠. 그리고 의뢰인마다 셀링 포인트 다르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셀링 포인트는 현장 안내라든가 이럴 때 활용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셀링 포인트에 대한 특징을 여러분들이 구분해 봤고, 자, 그 다음에 중개광고, 중개사무소에서 중개광고를 할 때 여러 가지 광고와 관련된 부분이 있죠. 특히 점두 광고 같은 경우는 유리나 출입문에 일단 그 물건 나열해서 광고하는 방법이 우편 광고 있고요. 자, 방송까지는 그렇게 크게 많이 하지 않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광고와 관련해서는 일단 중개사법을 염두에 둬야 돼요. 이런 중개대상물에 대한 광고할 때, 자, 중개사법 공부 한번 해보셨죠? 기억나시나요? 중개대상물 광고할 때 성명소연, 성명, 명칭, 소재지, 연락처에 대해서 일단 명시하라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광고를 할 때 인터넷으로 광고할 때는 거기다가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들, 자, 대상물의 소재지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 또 명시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광고할 때 중개보조원 이 광고할 때 이름을 넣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같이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중개의뢰인 설득 부분 보죠. 자, 중개 심리가 나오는데 아이다 원리라는 거 이거 부동산 학교에서 배우셨죠? AI 그 다음에 DA 이렇게 됩니다. A는 attention 주목 단계고 이건 주로 광고로 나는 단계예요. 자, 여러분들 물건이 들어오죠. 개론에서도 한번 배웠으니까 이제 뭐 쉽게 이해될 거예요. 물건이 들어오면 점두 광고를 합니다. 대부분 점포 앞머리에다 이렇게 붙여놓죠. 지나가다가 이렇게 광고를 본 거예요. 아파트 32평짜리 뭐 얼마 이렇게 붙여놓죠. 그러면 이때 자, 이 광고를 보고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문 열고 들어오겠죠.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가 I 단계입니다. Interest, 흥미 단계예요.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뭐가 된다? 흥미 단계가 된다. 자, 그러면 이때 이제는 자, 의뢰인은 뭐예요? 물어보는 단계죠. 이 물건 어떻냐? 자, 그 다음에 또 개업공개사는 그 물어보는 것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설득하는 단계랍니다. 설명 설득해요. 설명 설득하고 나서 그러면 의뢰인들이 이거 한번 사볼까라는 생각 들죠? D단계, 이게 욕망 단계예요. 욕망 단계로서 구매 욕구가 어떻게 되어? 발생되는 단계죠.
자, 구매 욕구가 발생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요? 이거 사볼까라는 구매 욕구가 발생되면 이제 계약 체결 시도하겠죠. 그때 A 단계 최종적으로 행동 단계로서 계약이 어떻게 된다? 계약이 체결되는 단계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아이다 원리, 이건 마케팅 이론에서 나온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는데 설득의 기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를 하는데요. 자, 클로징이라고 그러죠. 클로징. 클로징이란 뭐냐면 작은 의미에서, 좁은 의미에서는 계약서에 서명 날인시키는 행위고, 좀 더 넓은 의미에서는 소유권을 현실적으로 이전시키는 행위인데, 이때 어떻게 돼요? 이제 클로징 기법, 즉 이제 뭡니까? 설득의 기법이 나옵니다. 점진적 확인법. 자, 요것도 시험 문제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클로징 기법이, 점진적 확인법은 고객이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처리해 나가는 것을 점진적 확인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구하러 왔습니다. 그럼 어느 지역 아파트를 원하세요? 요즘 브랜드가 있는데 어느 아파트를 원하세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자, 너무 얼마짜리 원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대답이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것부터 하는 것이 점진적 확인법이고, 계약전제법은요. 자, 주로 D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욕망 단계, 구매 욕구가 직접적으로 발생되죠. 요때 계약서 들면서 요걸 오늘 이거 계약 안 쓰면, 계약서 안 쓰면 놓칠 겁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계약전제법이고, 부분선결법, 이거 세부선결법이라고도 해요. 세부선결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자, 해결이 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뒤로 돌리고 해결이 날 수 있는 부분부터 한 순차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예를 들어서, 자, 중도금, 잔금, 자, 계약금 들어갔습니다. 이제 약속했어요. 얼마? 중도금, 잔금. 자, 중도금과 잔금이 지불 시기가 달라지는 경우 있죠. 자, 난 중도금 언제 줘요? 난 언제 받아야 된다. 나 그것까지는 돈 뭐 준비가 못 되니까 좀 이렇게 좀 땡겨라. 뭐 밀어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합의가 잘 안 될 때 그걸 일단 뒤로 돌리고 금액만 합의한다면, 자, 금액만 일단 합의합시다. 그리고 날짜는 조금 이따 합시다. 이런 식으로 돌려나가는 것을 부분선결법 혹은 또 세부선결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장단비교법. 여러분들이 물건, 이것도 이게 마케팅 이론 중에 하나니까 물건을 살 때 많이 이용하는 건데요. 자, 거래 대상은 A는 거래 대상입니다. 장점을, B는 비교 대상입니다. 단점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이거는 좋은 점만, 이건 나쁜 점만 설명함으로써 이 좋은 점에 눈이 가겠죠. 이게 장단 비교법.
그 다음에 결과강조법은 그동안의 투자 사례라든가 성공 사례를 설명하는 건데요. 가장 많이 듣는 소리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와서 점포에 들어와서 장사한 사람 치고 다 돈 벌고 나갔다. 망한 사람 한 명도 없다. 이렇게 많이 듣죠. 이 소리가 요 결과강조법이고요. 만족강조법은 기대효과. 자, 이거 사놓으면 1년 뒤에는 얼마 정도 오를 것이다 라는 효과를 설명하는 것이 만족강조법. 자, 시험 문제는 부분선결법이 한번 나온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도 한 번씩 개념을 짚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중개대상물 조사 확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